언제부턴가 급격하게 단조로 바뀌던
네, 완도 쪽이, 완도 명사십리 쪽이 저 세일링하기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제가 이렇게 그 십이 년간 이 완도의 바다에서 레저를 즐기고 있는데요. 그 완도의 바다는 섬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십이 년간 많은 레저를 전 바다 하늘 어, 땅에 있는 레저를 즐겨보는데도 지루하지 않고 그 정말이지 지겹지가 않을 정도로 맛이 있는 곳이에요. 그런데 특히 뭐 명사십리 세일요트로 하면은 어, 풍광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연의 공기 맛이 좀 틀려요. 그래서 바람을 타고 가면 이 청산으로 달려가는 코스하고 명사십리 해변을 턴하는 코스는 아, 정말 명품이에요, 명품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명사십리 레저를 즐기고 같이 체험하신다면 제가 그렇지만 자신합니다.
네.
명품이고 아주 멋진 추억이 될 겁니다.
와, 저기 보세요.
언제부턴가 급격하게 단조로 바뀌던 배경음악 조명이
네, 다양한 볼거리 그리고 다양한 체험거리를 이 완도 명사십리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 휴가였던 것 같아요.